근데 언니가 줬던 그 반수링 있잖아.
응, 반소리.
이게 좋은 것 같아. 진짜. 내 거 뭐지? 이렇게 닫아놓고 좀 오래 있으면은
어, 맞아.
이 풀었을 때 애가 안 돼 이게. 한 손을 이렇게 낑가야 되는데 안 낑가지. 오늘 하루 종일 떴는데 한 10cm? 근데 이거를 끝에서 40cm까지 떠야 돼. 오늘 하루 종일 했는데 10cm인데 40cm 뜨려면 짠! 16cm 떴습니다. 진도가 너무 안 나가요.
엄마 이혼 안 해. 누구 좋으라고? 싸움들이라고 그 사이가? 엄마는 알아. 근데 걔를
손이 너무 아파요. 여기랑.
근데 엄마 이혼 네 아빠 좋으라고?
그리고 손목이 너무 아프고 뭔가 이렇게 계속 콕콕콕콕 하니까 여기 손이랑 여기 <laughs> 손이랑 완전 너무 아파요. 진짜. 무한 겉뜨기를 하니까 진짜 컨티넨탈 겉뜨기는 마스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집 앞에 구슬 아이스크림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. 서비스로 주셨습니다. 메론. 녹았어요.
저 진짜 오늘 완전 슬펐잖아요. 이렇게 구멍이랑 이 구멍도 이것도 위치가 이렇게 구멍이랑 이쪽 끝에 이렇게 구멍이 맞아야 되는데 제가 코수를 잘못 센 건지 뭘 한 건지 모르겠지만 빵구멍이 이렇게거든요. 근데 그런 구멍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쪽 한쪽 면에 빵구멍이 두 개나 있어. 오늘 회사 사람들한테 저 이거 가방 떠요 이러면서 자랑했는데 잘못 떠서 완전 <laughs> 멘붕. 이거를 다 풀 순 없잖아요. 제가 이틀 동안 진짜 열심히 떴는데 거의 3일? 그래서 이렇게 한 줄씩만 쭉 이렇게 쭉 풀어가지고 어쨌든 수정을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. 전 이걸 다 풀 자신이 없어요. 지금 우선은 구멍 냈던 곳부터 막아주고 있어요. 회사에서 한 줄은 했고 여기 나머지 한 줄 구멍 하나 막아주고 얘도 막고 다시 위치 잡아가지고 구멍 내줄 거예요. 풀 때도 그냥 슉슉슉 여기 안 풀리게 조심하고 슉슉슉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. 제가 이 친구를 고치기 위해 많은 유튜브를 보고 왔어요. 근데 이거 풀면서 느낀 게 옷 뜨다가 잘못 뜨면 진짜 어떡하지? 마음이 너무 아플 것 같아. 저는 겉뜨기 하나도 지금 제대로 못해가지고 <laughs> 수정을 하고 있는데 옷은 얼마나 실수를 많이 할지. 여기 코 있는 데까지 다 풀어줬어요. 짠! 열심히 또 해주면 됩니다.
대바늘로 수정들 많이 하시던데 저는 코바늘이 훨씬 편하더라고요. 근데 얘는 구멍을 메꾸는 거라서 코바늘로 하는데 구멍을 다시 내야 하는 자리까지 가서는 대바늘로 수정을 하고 코바늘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무작정 여기 코 풀어가지고 구멍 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됐어요. 이거는 풀어야 할 코고, 이거는 제가 원래 이렇게 민문이었는데 구멍을 낸 부분. 할만하다. 이게 다 풀 바에 이 두 줄 풀어가지고 이 두 줄 풀어가지고 구멍 낼만하다. 제법 제법 멋진 뜨린이가 되었습니다. 이제 수정도 착착 할 줄 아는 멋진 뜨린이. 짠! 이게 지금 길이 40cm까지 떠야 되는데 거의 38cm 정도 떴고, 이제 원래 40cm까지 떠야 되지만 제가 여기 밑을 너무 너무 촘촘하게 짜다 보니까 이게 실이 좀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요만큼씩 지금 남은 상태거든요. 뭔가 여기 더 지금 짜야 되는 상황인데 너무 조금 <laughs> 남아서 혹시나 부족할까봐 지금부터 그냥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고요. 구멍 잘못 뚫은 것도 예쁘게 다시 잘 뚫었고, 어디 갔니? <laughs> 잘 뚫었고, 근데 아무래도 이거를 풀었다가 코바늘로 하는 거다 보니까 살짝 여기 줄 보이시죠? 울퉁불퉁? 울퉁불퉁한 부분이 좀 있긴 해요. 여기도 보면은 영상으로도 좀 보이는데 살짝 티가 나. 최대한 깔끔하게 하고 싶었으나 조금 티는 난다. 일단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. 일단 지금 카페 가서 더 떠보려고요.
와우.
쭉 당겨서 이렇게 찾아서 쭉 하다 보면 바닥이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제일 멀리 있는 거를 반으로 접어서 반으로 잘라서 한쪽씩 끼워보도록 할 거고요. 제가 이렇게 반 접어서 잘라줍니다. 만약에 잘라서 중간에 이쪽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.
<laughs>
그래서 일단은 여기 오른쪽 부분 부분부터 시작할 거고 윗부분에서 이렇게 바늘로 지나가줍니다.
너무 좋아. 다 만들었어. 짠!
외래는 2주 후에 오시면 되는데 손이 아주 괜찮으시면
짠!
가방 완성했습니다. 요거는 저랑 같이 뜨개질 같이 나는 뜨친 언니가 만들어준 키링이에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요것도 여기에다가 <laughs> 그냥 달아줬어요. 가방 한 거의 일주일 좀 더 걸린 것 같은데 일주일 정도? 컨티넨탈 연습 제대로 할 수 있었던 작품이었습니다. 이게 볼은 엄청 부들부들했었는데 만들고 나니까 생각보다 탄탄한 것 같아요. 굿! 끝! 끝! 라벨도 이쁘죠? 안녕.